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산에 들어왔습니다. 산행하시다 보면은 멀리서 봐도 그냥 한눈에 띕니다. 전체적으로 가지 색깔을 띠고 또 가시 펴지면서 연한 이렇게 자주색으로 띈 것도 있습니다. 이 가지버섯은 민자주방망이 버섯이라고도 부르고 식용버섯입니다. 이쪽 주위에 이렇게 몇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이것과 비슷한 푸른색을 띤 푸른 끈적버섯도 있습니다. 그것도 식용버섯입니다. 이 가지버섯은 막 올라올 때는 아주 가지 색깔로 색깔도 곱죠. 근데 좀 지나면 이렇게 가시 펴지면서 연한 자주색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이거 하나 채취해 보겠습니다. 갓 윗면, 갓 뒷면, 주름살, 자주색, 대의 모습입니다. 이 가지버섯은 쉽게 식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지버섯은 요리해서 드실 때는 찌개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버섯밥을 해서 드셔도 좋고 다양한 요리에 드셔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 가지버섯은 특히 간 질환 환자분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효능이 좋은 그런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제거하고 항암, 항종양, 다이어트, 혈전 용해 작용을 합니다. 오늘은 간에 특히 좋은 민자주방망이 버섯이라고도 부르는 가지버섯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